하, 정말 어, 제가 이 지상군 페스티벌에 어, 참여를 하면서 정말 깜짝 놀란 사실이 있습니다. 그냥 육군 우리 어떻게 보면 군인 오빠들이라고 생각하면 군인 뭐 아저씨라고도 하시죠. 하면 뭐 군인 오빠들 하면 그냥 이렇게 항상 뭐 이런 거 하고 뭐 이럴 것 같잖아요. 근데 이렇게 훌륭한 재능을 어, 가지고 계신 참 군인분들이 참 많다는 사실에 저 굉장히 놀랐고 어, 이런 재능 있는 분들이 더 많은 이제 행사를 더 하시고 여러분들께 더 좋은 또 모습 많이 보여드렸으면, 다양한 모습 보여드렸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다음 곡은요, 마지막 곡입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자, 다음 곡은요, 이제 어제처럼 알려드리지 않을게요. 자, 여러분이 얼마나 잘 따라해 주시는지 테스트를 한번. 하늘을 달리다 다 아시죠? 자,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. 아, 잘하시네요. 자, 어, 여기 젊은 계통에 어, 분들 마시고 저기 뒤에 보시면 저기 우리 또 군인분들 계세요. 저기 보이시네요. 자, 지금 방금 들으셨죠? 자, 군인분들만 귓가에 울리는. 자, 여러분들이 한번 보여주시는 거예요. 잘 들으세요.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. 이거예요, 군인 아저씨들. 아저씨, 이거예요? 네, 어, 이렇게 자, 재밌는 부분을 잘 따라해 주시면 어, 한 공연이 더욱더 재미나진다는 사실 인지하시고, 그리고 또 한 부분 더 있죠. 마른 하늘을 달려. 뭐 워낙 유명하니까. 그러니까 바로 가고 싶은데 방송이 <laughs> 나오네요. 자, 방송 우리 조금만 기다렸다가 한번 가볼까요? 자, 이 시간에 마른 하늘을 달려. 기가 막히네요. 자, 이렇게 잘 놀아주시면 되는데 방송이 마침 딱 끝났네요. 자, 그럼 바로 하늘을 달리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